이게 산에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게 옆에 보면은 산이거든요. 산 속에 있어서 <clears throat> 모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지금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산길이거든요. 이게 울창하죠. 눈이 시원합니다. 저게 밤나무일까요? 밤꽃일까요? 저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참 울창합니다. 해는 동쪽에서 저 위쪽이 산 정상입니다. 저게요. 이렇게 산으로 마늘, 이게 옆에 분들 밭인데 참 마늘 잘 자랐고요. 이제 캘 때 돼가는 것 같고, 고구마 잘 자라고 있고요. 내년에는 하여튼 이게 감자인데 늦게 심었나 봅니다. 감자 한번 심어 볼 생각이고요. 이게 계곡이고요. 계곡에 물은 뭐 여름에는 없습니다. 와, 이 밭도 쬐끔했었는데 이렇게 크게 갈아놨네요. 이분이. 오, 굉장히 커졌는데, 텃밭이었는데, 오, 굉장한데요. 개간 안 해놨을 때는 정말 작게 봤는데, 오, 크군요. 옥수수들이 아주 잘 자라죠. 산이고요. 상추들이 이게 지금 아사기 상추이고요. 이게 아사기 상추이고요. 이게 저는 잘 몰라요. 솔직히 얘기해서 이게 이 아사기 상추라고 제가 심어 놓은 거는 알겠는데, 이 꽃상추도 제가 알고는 있는데 이게 많이 땄거든요. 이게 밑에서부터 땅에서부터 많이 땄죠. 이게 꽃대가 나오면 뽑는 건지, 이게 이래 지금 상태가 이런데 여름 상추를 심고 싶은데 심어도 되는지, 이거를 언제 뽑아야 되는지 이거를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솔직히 꽃대가 나오면은 뽑는 건지. 아, 이게 꽃상추나 저기 아사기 상추를 많이 심었어야 되는데 이게 화살상추라고 그러나요? 그거는 모르겠는데, 아, 제가 조금 올해 처음 심는 거라서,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아쉬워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상추를 많이 심어서 나눠 먹었으면 좋았는데, 이게 참 <laughs> 이렇게 뜯어 먹기는 몇 번 뜯어 먹었습니다. 이렇게 꺾어서 확실히 부드러워서 맛은 있습니다. 이제 하여튼 여름 상추 심으면은 여름 상추 여기에 상황 봐서 빼고 뽑고 여름 상추를 와이프하고 상의해서 이제 심을 생각입니다. 이게요. 여름 내내 한번 저도 상추를 먹고 싶은데 수박하고 위치가 참 고민스럽네요. 사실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대파 실파를 심어 놨는데 지금 물을 줘야 되는 건지 그냥 놔두죠. 그냥 아직 촉촉하니까 놔둬보죠 한번.